상추가 대장암의 원인이 된다고? 이렇게 먹으면 된다. 안녕하세요. 최근 상추가 대장암을 유발한다는 잘못된 보도가 나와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오늘 정확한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추 자체가 대장암을 유발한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문제가 된 것은 상추에 남아있을 수 있는 잔류 농약과 세균입니다. 상추라는 채소 자체는 오히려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으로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국내외의 전문가들은 싱싱한 상추를 잘 골라 올바르게 세척하고 섭취하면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싱싱한 상추를 고르고 적절한 세척 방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상추를 안전하게 드실 수 있을까요? 상추를 고를 때는 잎이 싱싱하고 벌레 먹은 자국이 적은 것을 선택하십시오. 또한 세척할 때는 흐르는 찬물에 삼십 초 이상 비비며 씻어주시기 바랍니다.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활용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참고로 딸기, 시금치, 케일, 복숭아, 사과, 포도, 체리, 토마토, 샐러리, 감자, 고추, 그리고 상추가 잔류 농약이 많이 검출되는 열두 가지 농산물입니다. 이런 채소들은 특히 꼼꼼히 세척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세척으로 건강하게 상추를 많이 드시기를 바라며 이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세모 표시의 상추가 대장암의 원인이 아니다를 클릭해보시면 본 삶과지혜 채널에서 올린 더 자세하게 설명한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